최고위원 황명필입니다. 모든 것을 제자리로 새로운 민주정부를 맞이한 조국혁신당의 모토입니다. 이제 원칙과 상식에 벗어난 모든 것들이 제자리로 돌아갈 것입니다. 언론과 관련한 가장 우선적인 조치로 이재명 대통령은 대통령 전용기에 탑승하는 기자 수를 문재인 정부 수준으로 증원한다고 밝혔습니다. 이로써 바이든 날리면이라는 황당한 주장을 한 윤석열 정부에 의해 배제된 MBC는 전용기에 다시 탑승하게 되었습니다. 언론의 근본에 충실하여 사실을 사실대로 보도한 죄로 박해를 받은 MBC의 축하 말씀을 전하며 그동안 자사의 부담으로 해외 출장을 다닌 어려움을 위로합니다. 이재명 정부에서도 성역 없이 근본에 충실해 주시길 부탁합니다. 한편으로는 서글픈 마음이 있습니다. 언론의 사명은 권력을 감시하는 것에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것은 사실을 기반으로 때로는 강자와 맞서 싸우는 용기를 수반해야 가능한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 언론은 중립적이고 올바른 편에 설 때보다 그렇지 않은 경우가 더 많은 것 같습니다. 권위주의 정부, 보수 정부에서는 깍듯하던 언론이 민주정부의 대통령에 대해서는 부당한 공격을 해왔습니다. 심지어 보수 정부의 대통령에게는 정중하던 표현조차도 노무현 대통령은 노, 문재인 대통령은 문, 이재명 대통령은 이로 간단하게 표기하곤 했습니다. 특검에 120명의 검사가 파견된다며 400억의 비용과 일선 수사의 차질을 걱정합니다. 하지만 이재명 대표 수사에 150명의 검사가 동원되었을 때는 일선 수사를 걱정하는 기사를 보지 못했고, 대통령실 이전에 수천억이 들 때도 그 비용을 걱정하는 메이저 언론을 보지 못했습니다. 10만 원이 안 되는 밥값에 130곳을 압수수색할 때 그것이 과잉이라는 지적을 한 언론도 없었습니다. 강아지 전용 수영장, 전시회 후 이전 설치한 정자, 2천만 원 편백나무 욕조, 500만 원짜리 캣타워, 스크린 골프장, 야구장, 6천만 원짜리 다이아몬드와 핸드백들, 관저 인테리어에 46억, 가구와 집기에 21억, 심지어 2,156만 원짜리 변기 의혹도 있었습니다. 저 같은 서민은 어떤 가구에 21억을 쓸 수 있는지 상상이 가지 않고 2천만 원 히노키 욕조에서 목욕을 해서 둘 다 피부가 그렇게 반지르르 했던 것인지, 엉덩이에 금테를 둘러서 비싼 변기에 앉아야 변비가 안 걸리는 체질인지는 알 수가 없습니다. 하지만 마치 이멜다 마르코스의 사치를 연상케 하는 일들을 버젓이 벌였는데 이러한 내용이 작은 규모의 언론사에서만 보도되었다는 점을 안타깝게 생각합니다.
하루에 600만 원 벌던 횟집 사장의 입을 빌려 정권이 바뀌면 나아질지 알았는데 더 안 좋다는 기사는 또 어떻습니까? 어제 그 기사가 났을 때 정부 출범 4일 지났습니다. 이게 상식적인 언론의 자세입니까? 저는 군대에서 인간적으로 대해주던 고참의 말은 무시하고 구타하는 고참의 말은 잘 듣는 행태를 보면서 강자에게 강하고 약자에게 약하기로 맹세한 바 있습니다. 그래서 이곳 조국혁신당에 있는 것입니다. 언론의 근본 정신도 원래는 그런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같은 것을 같게, 다른 것을 다르게 평가하는 정의의 원칙에 입각한 언론의 윤리의식이 앞으로 더 충만하기를 기대해 봅니다. 모든 것이 제자리로 돌아오듯 언론도 제자리로 돌아오길 바랍니다. 이상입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 잠시만 주목해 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선물 하나를 준비했는데요. 제가 항상 여러분들께 드리는 말씀이 있습니다. 뉴스만 평소에 잘 챙겨보셔도 돈이 되고 돈을 벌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여러분들은 여기 보시는 삼성전자 뉴스를 보고 어떤 생각이 드세요? 아니면 정치인들의 뉴스, 날씨 뉴스를 보고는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그냥 뉴스만 보고 끝내는지 아니면 이 뉴스를 어떻게 이용할 수 있는지 이 부분을 고민하고 계시는지를 되물어보고 싶습니다. 그 이유가 뭐냐 하면 제가 지난번에 여러분들께 뭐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지금은 반도체 섹터를 눈여겨보셔야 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런 썸네일들 뉴스를 통해서 많이 보셨을 겁니다. 반도체 내용이 이슈가 됐을 때 부자들은 어떻게 생각한다? 반도체 관련주들은 뭐가 있는지, 어떤 종목이 가장 좋은지, 어디에 투자해야 돈이 몰리는지 자연스럽게 생각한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그 이유가 뭐냐 하면 부자들이 봤을 때는 이슈가 곧 돈으로 이어지고 그 이슈가 나에게 돈을 벌어준다는 경험적 확신이 있기 때문에 부자들은 항상 이런 사회적 이슈를 관심있게 챙겨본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번에도 마찬가지인데요. 제가 지난번에 시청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으로 수익 내기 이벤트를 진행했었죠. 당연히 100% 무료로 진행을 했었고요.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지난번에도 구독이라고 보내주신 모든 시청자분들께 반도체 관련주 중에 가장 크게 급등할 딱 한 종목, 많은 종목도 아니라 한미반도체 한 종목을 여러분들께 추천드렸어요. 그러면서 여기 나와 있는 대로 정확히 얼마에 매수해야 하는지, 그리고 수익률이 어느 정도 나왔을 때 팔아야 하는지를 이런 부분들까지 여러분들에게 정확히 알려드렸었는데 지금 실제로 어떻게 되었다? 오른쪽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지난번 문자 발송으로 이 한미 반도체를 소개해드리고 나서 실제로 이렇게 5배 이상 어마무시한 상승이 나왔습니다. 100만원만 투자를 했어도 무려 500만원이 넘는 수익금이 생긴 거죠. 그래서 당시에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제가 드린 이 한미 반도체로 수익을 내실 수가 있으셨을 텐데요. 다시 한번 축하드린다고 말씀을 드리겠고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앞으로도 2024년, 2025년 계속해서 기대해볼 섹터는 AI입니다. 그 중에서도 AI 반도체는 그 누구도 부정할 수 없는 미래 성장 산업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생각해 볼 수 있을까요? AI 반도체 종목 중에 앞으로 크게 대장 역할을 하면서 10배 이상 급등할 수 있는 텐배거 종목을 지금부터 열심히 추적해야 한다는 겁니다. 큰 돈을 투자하지 않더라도 월급의 일부분 아주 소액이라도 이 종목을 모아가야 수백 퍼센트의 수익률을 손에 쥘 수 있는 것이죠. 지금 여러분이 보고 계시는 이 유튜브 또한 AI 반도체와 아주 밀접한 연관이 있고 반도체야말로 대한민국의 핵심 산업으로 앞으로 더더욱 시장은 성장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번에도 뭘 보내드리고 있냐면 지난번과 똑같이 구독이라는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AI 반도체 관련주 중에 앞으로 대장주 역할을 하면서 주가가 가장 크게 급등할 한 종목을 여러분들께 문자 발송으로 종목명과 사고 파는 시점을 모두 알려드릴 건데요. 그 문자를 받고 여러분들이 주식으로 돈 버는 연습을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고요. 혹시라도 나는 주식을 하지 않는다 하시는 분들은 주변에 주식하시는 지인분들에게 말씀을 해주셔도 되고요. 아니면 연세가 있으셔서 투자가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이 종목을 자녀분들에게 한번 사봐라, 이걸로 한번 수익을 내봐라, 이렇게 조언을 해주실 수도 있는 거겠죠. 그래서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시청자분들 중에 나도 이번 종목이 좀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요. 누구나 상관없이 그리고 어느 시간대나 상관없이 부담없이 010-2514-5930번으로 구독이라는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이번에도 똑같이 무료 추천 급등주 문자를 보내드리겠습니다. 이해되시겠죠? 제 번호 010-2514-5930번으로 구독이라는 문자 보내주시면 여러분들이 직접 이슈를 통해서 돈 버는 연습을 해보실 수가 있는 거고 제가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투자를 대신해 드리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부담 없이 신청해 주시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수익이 나면 저는 다른 것은 하나도 바라지 않습니다. 제 채널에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라 이렇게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